한국지엠 노조는 십구일 쇠보레 직영 서울서비스센터에서 비상대책위원회 출범을 공식 선포했다. 노조는 전국 모든 직영서비스센터 폐쇄는 한국지엠 국내 제조와 정비, 물류 기반을 한꺼번에 흔드는 것으로 사실상 철수 신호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비대위는 이를 저지하기 위한 투쟁에 총력을 모을 것이라고 밝혔다. 민주노총 인천본부와 인천지역연대 등도 이날 인천시청 앞에서 규탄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들은 한국지엠의 이번 조치는 단순히 한 사업장을 없애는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인천의 자동차 산업 생태계가 흔들릴 수 있는 중차대한 사안이라고 지적한 뒤 한국지엠의 핵심 생산 거점이자 협력업체 밀집 지역인 인천은 연쇄 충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것으로 우려했다. 이들은 유정복 시장과 면담을 갖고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정부에 지역의 이 같은 우려를 전달해줄 것을 요구하고 한국지엠 노사, 인천시와의 삼자 협의체 구성을 공식 제안했다. 한국지엠은 최근 인천과 대전, 창원 등 전국 아홉 개 직영서비스센터 운영을 내년 이월 십오일부터 중단하겠다고 노조에 통보했다. 접수는 일월 일일부터 하지 않는다. 대미 수출 관세 부담에 국내외 판매 부진, 국가 온실가스 감축 계획에 따른 여파 등 악재 속에 이런 방침이 발표되자 철수설이 다시 떠오르면서 직원들과 관련 단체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다. 지역의 우려도 커지기는 마찬가지다. 한국지엠의 이 같은 행보를 바라보는 시선은 크게 두 가지다. 철수로 가는 수순이라는 게 하나다. 물론 사측은 극구 부인한다. 정부 지원을 받기 위한 포석이라는 관측도 있다. 한국지엠은 지난 이천십팔 년 군산공장을 폐쇄했다. 지역에 끼칠 여파를 우려한 정부는 무려 팔천백억 원의 국민혈세를 지원했으며 한국지엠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국내 사업장을 유지하기로 했다. 이런 전력이 있고 그 기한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신중하고 면밀하고 조직적인 분석과 대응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높다.